네, 안녕하세요. 지온입니다. 오늘 염색을 하러 왔는데요. 제가 어떤 색으로 변신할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머리 색깔을 골라보도록 할 건데요. 이건 직접 만든 차트시라고 해요. 왜냐면 그냥 차트는 머리 색깔이랑 다를 수 있어서 직접 만들으셨대요. 그래서 핑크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색깔이 좋을지. 근데 이거는 너무 진해요. 그래서 좀 다니기가 불편할 것 같아서 <laughs> 일단 이 정도 색깔인데 이거는 몇 번 감으면 금방 빠질 것 같아서 한 요거보다 조금 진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 요 정도의 느낌으로. 네, 이제 시작하려고요. 옷을, 뭐죠 이게? 가운인가요? 착용을 했고요. 네, 오늘 약간 핑크색 느낌으로 할 것 같은데 제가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두피 보호제를 바르고 있습니다. 보호가 되나요? 두피 보호제를 하면? 네. 되게 예쁘다. 약간 맛있게 생겼어요.
블루베리.
<laughs> 먹고 싶어요. 머리에 염색을 하면 어떤 색이 나올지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색깔 바르고 있는데 색깔 완전 예뻐요. 와, 오랜만에 제가 핑크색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이제 다 발랐어요, 여러분. 이런 얼굴이 굉장히 길어 보이네요. <laughs> 색깔 예쁘죠? 샴푸하러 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지금 하는 거는 탄산수가 들어있는 두피 케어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오, 완전 좋은 거.
네. 네, 이거라고 합니다. 굉장히 맞아요.
화학 성분 없애주는 건가요? 두피케어, 오.
잔여물을 제거해주고 되게 깨끗하게 해준대요. 어우, 시원하겠다.
완전 머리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샴푸를 하고 나왔거든요. 중입니다, 머리를.
네, 드디어 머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색깔 어떠세요? 핑크색을 제가 이제 금방 물이 빠지는 것 같아서 일부러 조금 진하게 넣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한두 번 감으면 더 예쁘게 파스텔 톤으로 제가 원하는 색이 나올 것 같은데요. 시간이 되면은 그것도 한번 제가 영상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이쌤 감사합니다. 안녕.
하나, 둘, 셋.